여러분, 살면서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조차 진짜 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두려워해 본 적 있으신가요? 나의 아내, 남편, 혹은 사랑하는 연인에게 이게 바로 진짜 나야라고 말하는 그 솔직한 대화를 건네본 적은 없으신지요? 우리는 왜 두려워할까요? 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 깊은 곳에 무엇이 꿈틀대고 있는지를 온전히 드러내는 것을 망설이는 걸까요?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혹시나 실망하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일 겁니다. 저 또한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대부분이 인생에서 겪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세상 그 누구도 진짜 당신이 누구인지 모른다는 것. 과거에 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무도 진짜 제 모습을 몰랐습니다. 저는 흑인 친구들이 많은 학교에 다녔지만 그들 중 특수부대원이 되고 싶어하는 친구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 한 번도 그들에게 제 꿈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과 어울리지 못할까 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흑인들은 그런 거 잘하네 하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죠. 제가 무엇을 원하든 성장 과정에서 진짜 제 모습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지, 어떻게 느낄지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제 자신을 스스로 숨겼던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에겐 당신이 살아야 할 단 한 번의 인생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당신 마음속에 있는 것이 무엇이든 그것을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알려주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것은 상대방에게 나와 함께할 것인지 아니면 떠날 것인지를 선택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나야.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그것도 괜찮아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이 솔직한 대화는 모든 관계의 기본입니다. 그 사람은 당신과 맞지 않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아닌 모습에 대해 거짓말하기를 좋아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저 자신을 드러내고 솔직하고 정직하게 이야기하는지 아십니까? 제 삶에 대해 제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나오게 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걸어온 길과 지금 제가 이룬 것들을 생각하면 엄청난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제는 누가 나를 어떻게 판단하든 상관없습니다. 당신이 나를 판단하기 전에 당신은 당신의 인생에서 무엇을 이루었습니까? 저의 이 솔직함과 정직함은 제가 마침내 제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닫고 제 내면의 악마들과 싸워 이겨냈을 때 비로소 얻게 된 것입니다. 이제 저는 활짝 펼쳐진 책과 같습니다. 누구의 눈이든 똑바로 바라보며 내가 어떤 사람인지 정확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설령 그가 나를 떠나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오기까지 어떤 여정을 거쳤는지 정확히 알고 있으니까요. 그 경험은 제 안에 불꽃과 열정을 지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저를 뭐라고 부르든 상관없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불 속에 던지고 매일같이 그 불 속에서 다시 태어난다면 당신의 진실은 현실이 됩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갖지 못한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말 뒤에는 진실이 없기 때문입니다. 진실은 모든 것의 출발선입니다. 당신이 추악한 거울 앞에 앉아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런 단점이 있어 라고 스스로 인정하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비로소 시작됩니다. 당신의 나이가 마흔이든 아이가 여섯이든 상관없습니다. 거울을 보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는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있다. 라고 솔직하게 인정하는 바로 그 순간 당신의 삶은 새롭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삶이 시작되면 진실은 거대한 힘을 가지고 밖으로 터져나옵니다. 더 이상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게 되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솔직한 대화를 원하지 않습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 앞에 서서 나는 이런 모든 단점을 가진 사람입니다. 라고 말할 용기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게 할 수 있을 때 당신은 진정한 힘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노력의 결과입니다. 사람들이 주는 칭찬이나 인정은 일시적인 가짜 도파민과 같습니다. 그 안에는 진정한 믿음이 없습니다. 진정한 힘은 모두가 잠든 새벽 한두 시에 홀로 일어나 달리고 텅 빈 체육관에서 몇 시간이고 혼자 땀 흘리는 시간 속에서 나옵니다. 저는 제 인생의 구십구 퍼센트를 혼자 훈련했습니다.
누구도 제 등을 두드려주지 않았습니다. 모든 일을 혼자 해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힘든 순간이 닥칠 때마다 제 자신을 돌아봅니다. 사람들은 저를 보고 늘 강한 에너지를 원하지만 저도 매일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필요할 때 즉시 그 에너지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 수년간의 고독한 훈련과 고통 속에서 홀로 이겨내는 법을 터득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다른 누구의 동기부여도 필요 없습니다. 제 이력서 자체가 동기부여로 가득 차 있습니다. 힘들 때면 제 자신에게 말합니다. 이봐, 넌 진실을 알잖아. 내가 겪어온 지하실의 어둠과 그 안에서 날뛰던 악마들을 기억하잖아. 그곳에는 무거운 군장을 대신 들어줄 사람도 통나무를 함께 들어줄 사람도 없었습니다. 오직 당신뿐이었습니다. 백삼십 킬로그램이 넘는 거구에서 살을 뺄 때 누구도 등을 두드려주지 않았습니다. 오직 당신 혼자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저를 끌어내는 것은 바로 이 기억들입니다. 사람들은 늘 등을 두드려줄 누군가를 찾지만 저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는 제 안에 프랑켄슈타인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험악해지면 제 안의 목소리가 말합니다. 어차피 처음부터 내 곁엔 아무도 없었잖아. 이 말이 저를 미치도록 타오르게 만듭니다. 주위를 둘러봐도 팀은 없었습니다. 오직 당신뿐이었습니다. 당신이 바닥을 쳤을 때, 아무것도 없었을 때, 당신 스스로 믿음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제게 힘든 시간이 닥치면 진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저의 진실은 만질 수 있을 만큼 현실적이고 강력합니다. 저는 제 삶의 모든 어두운 순간을 다시 살아가며 지금 여기에 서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보이지 않는 노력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격려해줄 훈련 파트너나 책임감을 심어줄 코치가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그렇게 믿도록 훈련되어 온 것입니다. 마치 선반 위에 놓인 마법의 약처럼 외부의 무언가에 의존하려 합니다. 하지만 진짜 약장자는 우리 내면 깊은 곳에 존재합니다. 수많은 장애물을 극복하고 또 극복해낼 때 당신은 자신만의 거대한 약장자를 갖게 됩니다.
그 안에는 인공적인 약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저는 커피도 에너지 드링크도 마시지 않습니다. 저는 그저 제 뇌 속의 기억을 끄집어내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 오늘은 이 기억을 사용하자. 우리 모두는 자신만의 약장자를 가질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직접 그 안에 약을 채워 넣지 않는다면 그 약장자는 영원히 텅 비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른 시간 동안 카페인 없이 달릴 수 있습니다. 제가 어둠 속에서 홀로 이겨낸 수많은 고통스러운 기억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추울 때는 저를 뜨겁게 만들고 더울 때는 저를 차갑게 식혀줍니다. 저는 언제든 스스로에게 힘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를 오해하고 미쳤다고 말합니다. 똑똑하지 못했던 한 아이가 오직 자신의 내면으로만 파고들어야 했던 시간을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외부 세계는 사라져야만 했습니다. 저는 제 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내기 위해 제 자신 안에서 아주 깊이 살았습니다. 당신의 뇌에 올바른 대화를 공급하고 올바른 정신적 영양분을 주고 과거에 당신이 해냈다는 증거를 적절한 순간에 주입할 수 있다면 당신은 괴물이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책을 읽는 것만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 이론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직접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실천 속에서 제가 말하는 것들이 증명이 됩니다. 이 여정의 끝에는 눈부신 영광이나 달콤한 보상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 모든 것을 하나로 얻게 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길을 잃지 않고 언제나 당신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해받는 것은 매우 좌절스러운 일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일 분짜리 영상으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제 안의 열정은 제가 겪어온 모든 고통 없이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제가 입을 열 때 나오는 거친 말들과 분노는 평범하지 않았던 저를 만들어내기 위해 반드시 필요했던 것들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이 가장 싫어하는 차가운 물 속에 있다고. 저는 네이비실의 지옥주 훈련을 생각합니다. 저는 물을 증오했습니다. 팔짱을 끼고 끝없이 차가운 바닷물에 들어갔다 나오기를 반복합니다. 스물네 살의 저는 스스로에게 계속 말해야 했습니다. 매일이 끔찍할 거야. 더 나아지기 위해선 이 고통을 견뎌야 해. 태평양의 얼음장 같은 바닷물이 머리 위로 덮쳐올 때 내면의 진짜 목소리가 소리칩니다.
여기서 당장 나가. 넌 아무것도 아니야. 넌 언제나 아무것도 아니었어. 이것은 거짓이 아닌 진실된 목소리였습니다. 스물네 살의 데이비드 고긴스의 현실이었죠. 그리고 저는 그 옆에 또 다른 목소리를 만들어내야 했습니다. 그 목소리는 다른 목소리보다 당신이 더 낫다고 말합니다. 두 목소리 모두가 있고 싶어 하지 않는 그 차가운 물속에서 당신은 결국 이겨냅니다. 그리고 그 승리는 물속에서, 공부하면서, 달리면서, 살을 빼면서, 한 인간으로서 기능하는 모든 방식에서 매일같이 반복됩니다. 당신은 매일의 전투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은 오직 하나의 목소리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두 번째 목소리, 즉 승리하는 목소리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유일한 목소리는 나는 별 볼 일 없는 인간이야 라고 속삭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는 저 같은 사람들을 판단합니다. 저는 인간의 마음에 대해 수십 년을 연구했습니다. 좋은 환경에서, 나쁜 환경에서, 스트레스 받는 환경에서 마음이 어떻게 기능하는지를 말입니다. 성공적인 마음을 창조하기 위해 이 모든 조각을 맞춰야 했습니다. 신이 제게 뇌를 주셨다면 저는 마음을 창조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왜 시간을 낭비하는지 압니다. 그들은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데 시간을 투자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를 오해하는 사람들은 저를 오해할 충분한 시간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정확히 제가 과거에 있었던 그 자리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게으르고 무기력한 모습으로 말이죠. 저를 좌절시키는 것은 그들이 더 나은 사람이 되려는 용기조차 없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가진 이 의지력은 쉽게 사라지는 기술입니다. 저는 제 인생에서 그 누구에게서도 본 적 없는 강력한 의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이 저의 힘이라는 것을 압니다. 마침내 다른 사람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거짓이나 꾸밈없이 진실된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사실. 그것은 제가 평생 번 돈보다 더 가치가 있습니다. 내가 말하는 나는 진짜 나다. 더 이상의 거짓말, 더 이상의 변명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제 자신을 만든 가치입니다. 저는 성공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일 년 중 몇 달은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보트도 통나무도 없는 그냥 평범한 데이비드 고긴스로 돌아가 땅을 팝니다. 저의 성장은 바로 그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저의 의지력은 그곳에서 나오고 그곳에 머뭅니다. 제가 지금 당신에게 이렇게 열정적으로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제 경험이 삼십 년 전의 것이 아니라 불과 한 시간 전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승리를 먼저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자신에게 실패를 가르쳤습니다. 실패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백삼십 킬로그램이 넘고 글도 제대로 읽지 못하는 흑인 아이가 네이비실이 되겠다고 할 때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이 실패하겠습니까? 실패하는 법을 모른다면 승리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승리로 가는 길은 수년간의 실패로 포장되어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저는 제대로 실패하는 법을 스스로에게 가르쳤습니다. 당신이 깊은 구덩이에 스스로를 묻었다면 당신이 겪게 될 실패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때 당신 안에 다른 목소리가 나타납니다. 그 목소리는 말합니다. 이봐, 쉽지 않을 거야. 비웃음당하고 무시당할 거야. 내면의 목소리와 외부의 소음 모두가 너를 공격할 거야. 넌 지옥을 맛보게 될 거야. 그렇다면 저는 실패하는 법을 배워야만 했습니다. 저는 실패를 마주했을 때 스스로에게 슬퍼하고 자기 연민에 빠질 시간으로 딱 스물네 시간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스물네 시간 일 초가 되는 순간 다시 정신적인 싸움으로 돌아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려운 상황에 대처하는 방식과 다른 점입니다. 그들은 묻습니다. 더 이상 달릴 수 없게 되면 뭘 할 건가요? 저는 세상 최고의 사이클 선수가 될 겁니다. 당신은 당신의 참호 속에 어떤 사람을 원합니까? 당신이 고통받고 있을 때 바나나 줄까? 좀 쉴래? 하고 묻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당신이 약해지려 할 때 당신이 성공하도록 돕는 사람입니까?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고 피곤할 때 깨어있도록 도와주고 할 수 없다고 말할 때 방법을 찾아주는 사람. 절대 빠져나갈 구멍을 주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을 곁에 두십시오. 어려운 순간에 당신 자신을 녹음해 보십시오. 얼마나 나약하고 한심하게 들리는지 들어보십시오. 당신을 승리로 이끌 수 없는 목소리입니다.
스스로에게 하는 모든 말은 당신 영혼의 핵심까지 에너지를 불어넣는 것이어야 합니다. 나약한 목소리가 들려올 때마다 즉시 그 뺨을 후려쳐야 합니다. 그 목소리는 가장 쉬운 길을 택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 모습이 명확해질 때 비로소 당신은 규율을 가질 수 있습니다. 계획, 목표, 여정이 정해지면 당신의 모든 행동은 제자리를 찾게 될 것입니다. 균형 잡힌 삶을 원한다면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렇지 않을 때 당신은 고통받아야 합니다. 당신이 가진 모든 자유시간은 가족과 당신이 되고자 하는 것에 바쳐져야 합니다. 잠 못 이루는 수많은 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당신이 원하는 것이라면 해낼 시간은 충분히 있습니다. 당신이 멈추는 순간, 문명화된 삶을 사는 순간 모든 것은 끝납니다. 가능한 한 오랫동안 그 야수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당신을 움직이게 하는 것을 찾기 위한 마녀 사냥을 떠나야 합니다. 결국 인생은 하나의 거대한 시험입니다. 모든 훈련은 당신이 실제 차가운 물 속에 던져졌을 때 아무 소용이 없을 수 있습니다. 지옥주 훈련 백삼십 시간 중 첫 한 시간의 첫 파도가 당신의 머리를 덮칠 때 당신의 마음은 당장 이곳을 벗어나는 것에만 집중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매일 이 삶을 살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법을 안다면 그 고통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금은 춥지만 언젠가는 따뜻한 스튜디오에 앉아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저는 과거에 여러 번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포기의 뒷면에는 무엇이 있는지 압니다. 그것은 그때 왜 그랬을까 하는 평생의 후회입니다. 저는 더 이상 그렇게 살지 않을 겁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지옥에 던져 넣을 때 비로소 그 지옥을 통과하는 법을 알게 됩니다. 따뜻한 사무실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쓴 이론서를 통해서는 절대 배울 수 없습니다. 스스로를 지옥에 던져넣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과 싸우며 그 모든 혼란 속에서도 길을 찾아낸 사람의 이야기에서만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인생의 지름길을 원합니다. 하지만 거기에는 영속성이 없습니다.
영구적인 결과는 당신이 고통받을 때만 나옵니다. 고통을 겪어야 한다는 말을 당신의 뇌에 문신처럼 새겨야 합니다. 힘든 시간이 다시 찾아왔을 때 그것을 잊지 않도록 말입니다. 우리는 모두 우리가 얼마나 강한 존재인지 잊곤 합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서 당신이 겪어온 것들을 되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스스로에게 상기시키십시오. 나는 강한 사람이다. 라고. 우리는 흔히 재능은 타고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한 재능이 있어야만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언컨대 그렇지 않습니다. 완전히 망가진 사람이라도 올바른 마음가짐만 있다면 우리가 닫아두었던 어둡고 깊은 방의 문을 열고 그 안에 악마와 싸울 수 있다면 우리는 상상 이상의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표지판과 레스토랑이 있는 편안한 고속도로를 선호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옆에 놓인 삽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만의 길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 길에는 거대한 바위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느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이 스스로 만든 그 믿을 수 없을 만큼 어려운 길의 끝에서 나오는 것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무언가입니다. 결국 모든 것은 당신이 비참한 상황 속에서 힘을 찾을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모두가 고통스러워하고 정신적으로 무너져 내렸을 때 저는 오히려 그곳에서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비참함 속에서 동력을 얻고 다른 사람들을 이끌었습니다. 당신이 조금만 더 버틸 수 있다면 당신을 따르는 거대한 무리가 생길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있는 이 끔찍한 곳에 아무도 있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사실에서 엄청난 기쁨을 느껴야 합니다. 그것이 당신 안에 기이한 열정을 끌어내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삶을 바꾸는 유일한 것은 규율입니다. 규율만이 당신의 디엔에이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것이 고통을 없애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고통을 연구하고 그것을 알게 됩니다. 언제 숨을 쉬어야 할지, 언제 참아야 할지를 알게 됩니다. 당신은 그곳에 살아봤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바꾸는 것은 자기계발서가 아닙니다. 당신은 도대체 당신의 인생을 가지고 무엇을 하고 있는가? 라는